8월 달에 전국적으로 2만 세대가 넘는 아파트 입주가 예정됐습니다. 새 아파트 입주가 시작되면 일시적으로 전세 물량이 쏟아지고 매매 시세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 직방 조사자료 등에서 8월 전국 입주 예정 물량이 2만 385세대로 집계됐으며 수도권이 1만 460세대, 지방이 9,925가구입니다. 지역별로는 경기도 입주 물량이 6,171세대로 가장 많이 예정됐으며 화성시 1,874세대와 의정부시 1,022가구 등입니다. 다음으로 입주 물량이 많은 서울은 3,071세대가 예정됐으며 특히 3,000세대 가까운 래미안 원베일리 입주가 시작되면서 전셋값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서초구 래미안 원베일리는 신반포 3차와 경남을 통합 재건축했으며 매머드급 물량이 쏟아지면서 전용 84타입 전셋값이 11억 원 수준으로 급락했습니다. 해당 금액은 1년 전 주변 시세 대비 반토막 수준입니다. 해당 지역 공인중개사는 원베일리가 신축 대단지인 만큼 주변 아파트 전세 가격도 낮아질 것이라며 잔금을 치르기 위해 내놓은 전세 매물이 급증하면서 주변 아파트 전세 시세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지방에서는 경상남도 3014가구와 대구광역시 2834세대, 부산 1338세대 순으로 아파트 입주가 예정됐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